이 회의에서 각국 대표단을 수송하는 차량 대부분이 중국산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중국이 미국을 대신해서 에너지 전환 분야 리더십을 키우고 있다는 게 여러 증거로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 자국뿐만 아니라 세계의 재생에너지 산업 분야를 장악을 하고 있고요. 라고 캅 의장이 말을 한 것처럼 지금 중국이 브라질, 인도, 베트남 할 것 없이 신흥국에 재생에너지를 수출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중국 존재감이 커지면서 이제 기존 미국과 유럽 그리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산업 잠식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 알아볼까요?
네, 글로벌 기후 정상회의에 중국 전기차 등장.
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 COP30이죠. 이게 개막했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을 대표로 하는 대표단이 참석했는데요.
네.
올해 파리협정 10주년이 되는 해라 더 이제 관심이 가는 거죠.
네.
여기에 중국의 전기차가 등장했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캅 공식 개막에 앞서서 이제 지난 6일에 브라질 벨랭에서 유엔 연례 정상급 기후회의가 먼저 열렸습니다. 이게 본격적인 협상 일정 시작하기 전에 정상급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제 주요 과제랑 공약 같은 거 논의하는 특별 고위급 행사 정도 말하는 겁니다. 한 60여 명 지도자들이 모인 걸로 나왔어요. 근데 이 회의에서 각국 대표단을 수송하는 차량 대부분이 중국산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나라 정상들이 회의장에 이 중국 전기차를 타고 등장을 한 거예요.
다 시승을 해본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국제 정상급 회의에 공식 차량으로 중국의 전기차를 선택했다는 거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다음이 이 회의를 여는 국가, 이제 주최국이 남미 최대 국가인 브라질이었다는 거 중요하고요. 또 이번 회의에 미국은 대표단을 파견하지 않았고요. 정상도 물론 참석하지 않았다는 것까지. 예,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눈여겨볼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캅 개최 모습과 함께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일단 중국이 미국을 대신해서 에너지 전환 분야 리더십을 키우고 있다는 게 여러 증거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 연장선상에서 이번 캅에서의 전기차 등장 의미심장하게 보여집니다.
네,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자, 중국 관영 환구시보, 이게 대외 홍보 매체라고 볼 수 있죠.
그럼요. 네.
환구시보가 10일에 이제 이런 보도를 했어요. 중국 전기차가 기후회의에 공식적으로 엄선된 이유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이 의미를 설명을 했냐면, 기후총회 공식 개막을 앞두고 매우 상징적인 장면이다. 일단 이렇게 자평을 하고요. 중국이 세계 경제의 녹색 저탄소 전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세계 기후 거버넌스에 깊이 참여하고 있는 걸 보여준다고 강조를 했어요. 근데 이게 환구시보만 이런 얘기했으면 별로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미국 뉴욕타임스도 이 장면을 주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의 친환경 기술이 브라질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이번 기후총회에 불참한 미국과 극명히 대조를 이룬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당사국 총회 이제 본 행사도 개막을 했는데 여기서도 중국의 역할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안드레 코헤아 두라고 캅 의장 이분이 이제 브라질의 우리나라로 치면 외교부 기후변화 대사쯤 되는 분이에요. 그 의장이 기후위기 대처에 중국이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laughs> 직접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아주 노골적으로 칭송을 하네요.
네, 중국의 기후 거버넌스를 그냥 전 세계에 천명을 한 겁니다.
<laughs> 이야,
그래서 그리고 또 이렇게 말했어요. 기후위기 대응에서 글로벌 북반구, 즉 선진국의 역할이 감소한 반면 남반구 개발도상국이 움직이고 있다. 이러면서 그 대표 사례로 중국을 콕 집은 겁니다.
한술 더 떴네요.
예, 그래서 중국이 세계 최대의 온실가스 배출국이지만 동시에 저탄소 에너지 최대 생산국이자 소비국으로 부상했던 겁니다.
네, 그 중국의 온실가스 배출량 올해 정점이다. 즉 카본 피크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앞으로는 그렇다면 계속 줄여갈 일만 남았다.
네.
이 흐름에서 중국은 전기차의 최대 강국이다. 이번 COP에 중국 전기차 다 시승해봐라. 이게 뭔가 계획대로 움직이는 느낌 안 듭니까?
맞아요. 착착착 그죠.
<laughs> 네.
올해가 정점이라는 보도도 있지만 이미 정점을 지난 것 같다.
네.
이미 감축 그 흐름으로 들어선 것 같다라는 보도도 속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중국이 이제 지난 9월에 유엔 기후정상회의에서 이게 시진핑 주석이 직접 2035년까지 우리가 정점 대비 7 내지 10% 감축하겠다. 이런 구체적인 NDC 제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감축 목표요. 지금 중국이 자국뿐만 아니라 좀 세계의 재생에너지 산업 분야를 장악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전 세계의 에너지 전환을 이끌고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이게 두라고 이제 캅 의장이 말을 한 것처럼 지금 중국이 브라질, 인도, 베트남 할 것 없이 신흥국에 재생에너지를 수출을 하고 있어요. 이런 중국의 영향으로 석유 수출국인 나이지리아가 첫 태양광 패널 제조 공장을 건설을 하기로 했고요.
그래요.
모로코는 유럽 자동차 업체들을 위한 배터리 허브를 모로코가 만들고 있습니다. 작년에 중국이 이제 중국을 제외한 192개 유엔 회원국 중에서 중앙아프리카 공화국만 빼고 191개국에 청정에너지 기술을 수출한 걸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재생에너지 기업들의 해외 시장 타깃이 맨 처음에 유럽이랑 미국이었다면 이제는 개발도상국을 향하고 있다. 전 세계로 뻗어나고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 겁니다.
사실은 미국은 중국발 태양광 패널 이런 것들 규제를 계속 가하고 있으니까 이제 시장을 다변화하기 위해서도 이런 전략을 쓰는 거겠죠.
네.
중국 정부로서는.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부할 수 없는 중국의 재생에너지 기술의 가장 큰 매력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에요.
재정난에 허덕이는 라오스 같은 나라에는 사실 오히려 화석연료가 더 비싸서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화석연료를 수입하는 대신에 라오스가 선택한 게 남부 산악지대에서 중국의 풍력 터빈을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라오스는 심지어 이렇게 중국산 풍력 터빈을 돌려서 베트남에 전기를 수출하고 있다고 해요. 예. 이렇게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중국 존재감이 커지면서 이제 기존 미국과 유럽 그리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산업 잠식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캅에서는 이게 오히려 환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두라고 의장이 서구 선진국들을 좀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이 되는데 다른 나라들이 중국한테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고 막 주장을 하면서 또 중국이 값싼 전기차를 전 세계로 뿌리는 걸 불평하는 거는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두라고 의장이 중국 정부 대변인 같은 <laughs> 느낌이 들 정도예요.
굉장히 전략적인 발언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 의장이 본업이 이제 브라질 외교관이잖아요.
예. 네, 네.
브라질이 뭔가 중국에 계속 구애를 하는 이런 발언들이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이 직업 외교관의 <laughs> 그 전략적인 발언으로 풀이가 돼서 더 주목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두 번째 포인트가 이겁니다. 남미 최대 국가인 브라질이 중국을 주요 파트너로 삼겠다는 명확한 신호를 세계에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브라질에서 판매되는 전기차의 80% 이상이 중국산이라고 해요. 비야디가 최근에 브라질 북동부에 대규모 공장도 마련을 했다고 하고요. 만리장성 자동차도 원래 브라질 내에 메르세데스 벤츠가 운영하던 대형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차량이 브라질을 거쳐서 라틴 아메리카 전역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해요. 지난번에 저희가 대두 이야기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럼요.
그때 이제 중국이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을 자꾸 쟁점화를 하니까 미국산 대두 수입을 이제 하지 않고 브라질산 대두를 수입을 하면서 이 미국의 보호주의를 피해가는 우회로를 찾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중국과 브라질의 밀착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이뤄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농산물부터 전기차까지. 그래서 캅에 앞서서 중국의 딩쉐샹 부총리가 이번에 중국 캅 그 파견 정부 대표단의 이제 리더격으로 대표 자격으로 참석을 한 거거든요. 룰라 대통령 예방을 했습니다. 브라질 룰라 대통령 예방해서 보호주의와 패권주의에 반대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거 당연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최 기자 이런 브리핑을 들으면서 제가 최근에 이 주간지 이코노미스트의 최신판을 보니까 2026년 10대 글로벌 트렌드를 얘기하면서 다섯 번째로 꼽은 게 중국의 기회 이렇게 말을 하면서 미국이 저렇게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는 사이에 중국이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나름 글로벌한 가치, 기후라고 하는 가치를 포함해서 훨씬 중국이 국제사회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다라는 이미지를 계속 지금 확산하고 있다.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드는 예가 이 대두들을 이제 공급망을 미국에서 브라질로 옮기는 이런 노력, 전기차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런 연장선상에서 이미 벌써 중국이 발빠르게 이 캅 30에서도 그 모습을 아주 보여주고 있고 브라질 정부가 여기에 적극 호응하는 이런 모양새로 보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다자주의랑 가치 외교 이런 게 미국이 되게 오랫동안 쌓아온 소프트웨어 자산인데, 소프트 파워 자산인데 이게 지금 그냥 미국이 공짜로 중국에 넘겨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모양새입니다.
그럼요. 네.
이게 바로 저희 브리핑, 오늘 브리핑의 세 번째 포인트인데요. 미국의 빈자리가 눈에 띈다는 거예요. 미국이 이번에 기후총회에 그냥 연방정부 차원의 대표단 그냥 한 명도 파견을 안 했어요. 이게 역대 유엔 기후총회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요. 음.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파리협정 탈퇴하겠다 이렇게 막 발언을 하고 있고요. 일부 민주당 소속 주지사들이 그런데 이제 연방정부랑 다르게 그냥 자기 개인 독립적으로 직접 이 행사에 참석을 하기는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중 한 명인 캘리포니아의 개빈 뉴섬 주지사가 이렇게 비판을 했대요. 미국 정부가 단 한 명의 대표도 메모할 관찰자도 벨랭에 보내지 않은 건 환경 문제를 이념 전쟁으로 돌리는 행위다. 상당히 날선 그런 비판을 했고요. 우리가 앞서서 이제 중국이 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엄청난 그런 산업적 성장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미 지금 전 세계는 기후변화나 에너지 전환 이런 문제를 당위보다는 산업, 말씀하신 산업적 기회로 좀 바라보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이번에도 그런 의미가 많이 강조가 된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세계 재생에너지 시장의 연평균 성장률이요. 최근 5년간 12%에서 최대 한 15%라는 그런 기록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캅에서도 바이오 연료 이런 게 좀 포함이 돼 있어서 또 친환경인지 아닌지 이런 논란이 있기는 하지만 브라질이랑 일본이 주도해서 지속가능 연료 4배 확대를 약속하는 벨랭 4X 이니셔티브를 발표하기도 했다고 해요.
음.
자, 미국 정부가 자꾸 여기서 스스로 후퇴하고 있는데 지금 이 선택이 향후 세계의 리더십 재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예. 사실 우리 청취자들께서 분명하게 직시해야 될 것은 중국의 자국 내 재생에너지 설비 확대가 어느 정도로 대규모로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지 제가 통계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2024년 기준 중국 내 현재 누적 재생에너지 풍력과 태양광 설치량이 887기가와트거든요.
네.
이게 같은 기간 유럽과 미국에서 누적적으로 설치된 재생에너지 총 설치량 이 설비의 2배에 가깝습니다.
훨씬 더 유럽과 미국이 재생에너지 쪽에 투자나 기술 개발을 먼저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재생에너지가 이미 중국 땅에 설치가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평균 500기가와트씩 계속 늘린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3000기가와트까지 늘린다고 했죠?
결국 그렇게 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기존의 화석연료 기반의 발전 설비는 점점 필요 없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중국이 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미 달성했다 또는 올해 달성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카본 피크, 탄소 피크가 중국 내에서 달성된 것 아니냐라는 국제적인 그런 예측이 나오는 것이 무리가 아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급변하고 있는 상황을 좀 직시하고 과연 이 상황에서 우리 산업, 우리 기업이 생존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를 기후와 관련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새로운 동력을 모색하는 이런 노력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CBS 최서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